하나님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1절부터 9절까지 교독합니다. 고린도전서 1장 1절부터 9절까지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에 풍족함으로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아멘. 이 시간에는 하나님의 교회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듣겠습니다. 먼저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후 예배도 함께 하시고 우리 예배를 받으시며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주의 음성이 들려질 수 있도록 전할 때도 들을 때도 성령님이 함께 하시고 도와주옵소서. 듣고 깨달은 것을 실천할 수 있도록 믿음도 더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읽은 바울의 편지 고린도전서를 받은 고린도 교회는 안타깝게도 잘못된 모습을 많이 보여준 교회였습니다. 어떤 교인은 음행의 죄를 저질렀고 <clears throat> 또 어떤 사람들은 술에 취해서 방탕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핑계로 자신들의 잘못된 세상적인 삶을 방관하고 묵인하며 지내고 있었습니다. 또 이 교회는 분열이 되어서 분쟁을 일삼는 교회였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자랑과 자유에 대한 주장 때문에 교회의 잘못된 소문이 교회 밖의 사람들에게도 전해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며 복음 증거를 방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절 말씀에 보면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하나님의 교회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은 교회란 과연 무엇인가 하는 교회론에 대해서 생각하게 만들어주는 말씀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교회는 사람의 취향이나 목적을 따라 모인 사교 모임이나 단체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핏값으로 사신 하나님 자신의 교회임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고린도전서 1장에서 1절부터 9절까지는 하나님께서 보시는 교회의 모습을 설명해주고 있고, 이어서 10절부터 31절까지는 인간적인 관점에서 보는 교회의 모습을 설명해 줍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시는 교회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교회는 거룩한 성도의 모임입니다. 2절에 보면 이 교회는 먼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clears throat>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고린도 교회의 교인들을 향해서 거룩하여진 성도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고린도전서를 읽어가면서 알게 되겠지만 이 고린도 교회의 교인들이 하고 있는 행동을 보면 성도, 다시 말해서 거룩한 무리라고 과연 불릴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들인가 의구심을 갖게 됩니다. 그들이 행하고 있는 그 행위를 보았을 때 도저히 그들을 거룩한 무리라고 부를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지금 그들을 성도라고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 하는 것이 오늘 우리가 관심을 가질 부분입니다. 여기에 한 단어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2절에 나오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라는 말씀입니다. 교회에 나오게 된 사람들이 자기 자신의 의로운 행위로 인해서 성도로 부름받을 수 있는 자격을 얻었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엄청난 오해입니다. 성경은 창세기 6장 5절에서 이렇게 천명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또 로마서 3장 23절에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인간의 모습을 갖고 태어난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제외하고는 어느 누구를 막론하고 죄인일 수밖에 없는 운명을 타고난 것입니다. 인간은 어떤 설명을 더 붙일 필요가 없이 죄인입니다. 다른 누구를 볼 필요가 뭐가 있겠어요? 내 자신을 스스로 돌아보면 나는 죄인이구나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을 성도라고 불러주고 있는 것입니까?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믿음을 고백한 자들이라면 모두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볼 수 없었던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보이는 하나님으로 이 땅에 오셔서 치욕을 당하고 몸이 찢기고 피를 흘리며 죽기까지 사랑하심으로 인해서 그 사실을 자신의 것으로 믿는 자들이 거룩한 무리라고 하는 대열에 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로마서 3장 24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그때 그 사건이 자신에게 현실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불러주셨습니다. 그 부르심에 응답하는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게 되는 것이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하는 것은 이렇게 엄청난 결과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교회는 사람이 하나님을 발견하고 거룩한 삶을 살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먼저 그들을 거룩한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그를 성도로 부르셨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사람들로 구성이 된 것입니다. 거룩하여졌다는 것은 고린도 교회의 교인들이 윤리적으로 깨끗하다는 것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하다고 여겨지는 칭의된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아직도 죄를 벗어난 완전한 생활을 하지는 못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거룩하다, 성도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보시고 불러주시는 사람들이 된 것입니다. 그들은 아직 완전히 죄를 짓지 않는 생활을 하지는 못하지만 이제부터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하게 살아가야 될 책임을 부여받은 사람들입니다. 정리하면 이러는 겁니다. 고린도 교인들, 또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교인들이 나는 거룩하질 못해요. 온전히 완전하게 선한 행위를 행하질 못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셔서 거룩하다, 보혈로 깨끗하게 씻음 받았다, 의롭다, 이렇게 불러주시고 나를 교회에 속하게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나는 원래는 거룩하지 못한데 하나님이 거룩하게 보시고 거룩한 백성으로 삼아주셨기 때문에 이제부터, 그때 이제까지는 못했지만 이제부터 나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될 책임을 부여받은 그런 사람이다. 그래서 성도인 거예요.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습니까? 내가 지금 거룩하다고 하는 게 아니에요. 나는 죄인입니다. 그러나 예수 안에서 나를 거룩하게 만드셔서 거룩하다고 불러주셨기 때문에 나는 정말로 거룩하게 살아야 될 책임과 의무가 이제는 주어진 거예요.
따라서 교회는 2절 말씀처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의 모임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인들이 하는 모습을 보면 참 오늘날의 교회 모습처럼 다양하게 잘못된 모습들이 드러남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은 성도다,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다, 교회다, 하나님의 교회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겁니다. 이 은혜는 대단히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것을 말로 표현할 수 있겠어요? 그냥 믿고 느껴야 되는 거죠. 그런 체험과 확신을 가지고 바울은 자신에게 부어진 은혜와 평강이 고린도 교인들에게도 늘 있을 것을 간구하면서 그런 은혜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기에 있는 우리 모두는 죄인의 자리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한 성도로 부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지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주님께 감사하는 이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둘째는 교회는 부름받은 성도의 모임입니다. 2절 하반절에 의하면 교회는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각처라고 하는 것은 국경과 지방을 뛰어넘는 것을 말하고, 모든 자들이라는 것은 민족과 인종과 남녀와 신분을 뛰어넘어 모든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그들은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름으로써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별하여 불러내신 부르심에 응답한 사람들입니다. 무엇으로 응답합니까? 믿음으로 응답하는 거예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부름을 받을 때에 아멘하고 믿음으로 응답하는 겁니다. 다른 걸로 응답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들의 주로 믿고 주님으로 부름으로써 응답을 합니다. 아멘 하고 믿음으로 응답했으면 그 다음에 주님을 향해서 나의 주님이십니다. 이 고백이 동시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교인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 신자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은 이처럼 세상에서 구별하여 거룩하게 불러내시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믿음으로 응답하고 예수님을 나의 주로, 하나님을 나의 주로, 주인으로 섬기면서 응답하는 사람들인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9절에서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우리를 불렀단 말이에요. 불러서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셨다. 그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믿음직스럽다, 믿을만하다, 이렇게 찬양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주인입니다. 저의 주인입니다. 우리 자신의 몸과 재능과 갖고 있는 모든 소유물과 생명과 시간까지도 진정한 주인은 우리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것을 인정하여야 되는 겁니다. 이것을 인정하지 않으면 참된 신자라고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 백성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세상과 구별된 성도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와는 아직 관계가 없는 사람이라고 우리는 분명하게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진실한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모시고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진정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부르심을 받은 교회, 고린도 교회로 인해서 바울은 항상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합니다. 4절에 고린도 교회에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감사한다고 하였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교회가 문제가 많다고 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전혀 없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에 말 많고 탈 많고 때로는 괴로움이 있어도 교회 떠나지 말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교회를 향하여 은혜를 부어주시고 우리는 잘못해도 그 속에서 하나님이 풍성하게 은혜를 부어주셔서 믿음으로 신자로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결국 교회를 향해서 교회 안에서 교회를 통해서 주어지기 때문에 아무리 교회가 힘들고 고통스럽고 서로 다투고 또 교회답지 못하다고 해도 진리의 말씀, 복음의 말씀이 진리가 제대로 전파가 되고 있다면 교회를 떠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부르실 때는 그 부름받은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가 끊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 감사의 이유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바울은 4절에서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항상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합니다. 우리 기독교는 은총의 종교입니다. 이것은 그저 이론상으로만 마음의 위안을 받는 종교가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신뢰하는 사람들에게는 그들의 삶 속에서 반드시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서 구체적으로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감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은혜는 그들의 생활 속에서 어떻게 구체적으로 나타났습니까? 우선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에 풍족하였다고 했습니다. 이 언변과 지식에는 설교와 가르침과 지식의 말로 권면하고 위로하고 서로 세워주는 것이 포함이 됩니다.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말씀을 떠나서 잘못된 일들을 막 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렇다고 다 그런 건 아니잖아요. 더군다나 감독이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고 하는 이런 이 참 설교 가르침 지식의 말 이런 것들은 진리 그대로 전파가 되고 있어서 그러한 것들로 풍족해지고 있다, 그런 이야기예요.
그러면 진리가 충만한 결과 신앙에 어떤 결과가 주어졌습니까? 그것은 그리스도의 증거가 되어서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었다고 하였습니다. 그리스도의 증거가 고린도 교인들 안에 견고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신앙의 견고한 반석은 진리를 아는 데 있고 말씀에 서는 데에 있는 것입니다. 진리의 말씀에 선다는 것은 두 가지를 포함합니다. 먼저 우리가 신앙의 규모를 위해서 많이 배워 알아야 돼요. 교회는 가르칠 교자를 썼잖아요. 모여서 가르치고 배우는 교회. 그래서 이 신앙의 우리가 규모를 키우기 위해서는 많이 배우고 많이 알 필요가 있어요. 물론 많이 못 알아도 예수님 나의 구주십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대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믿음만 있으면 구원을 받지만, 그러나 하나님 우리가 더 풍성하게 생명력 있는 풍성한 삶을 살기를 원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더 배우고 더 알고 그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단 하나를 알더라도 그야말로 말씀 안에 들어가는 신앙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말씀의 체험적인 신앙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인격적으로 체험하고 삶에서 실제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체험하는 거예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습니까? 제가 늘 이야기를 하잖아요. 기도의 체험을 하고 싶습니까? 기도하고 기도한 대로 믿고 나아가십시오. 말씀의 체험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말씀을 읽고 말씀대로 순종하여 따르십시오. 그래야 체험을 하는 거예요. 그런 것이 그리스도의 증거가 고린도 교인들 안에 견고하게 되었다고 한 것입니다. 그들은 체험적인 신앙이 있다는 거예요. 부분적으로는 잘못된 것이 있지만 전체적으로는 이와 같이 말씀이 이제 전파되고 또 진리에 서고 말씀의 체험이 있다. 이것은 일부러 체험을 위해서 쫓아다니는 신비주의적인 신앙이 아니라 말씀에 서서 진실하게 믿고 삶의 기반을 삼을 때에 생활 중에 주어지는 신앙의 체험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진실하며 그 모든 약속을 믿는 자에게 반드시 이루어 주신다는 하나님의 인격에 대한 체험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이 은사에 대해서는 고린도전서 12장부터 14장까지로 보여준 것처럼 고린도 교회에 풍성하게 나타났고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표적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의 은사를 주심은 유익하게 하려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교회와 개인의 덕을 세우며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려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진리를 아는 것이 기둥과 터라고 한다면 은사가 풍성한 것은 그 밖에 살림을 윤택하게 하는 그런 것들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의 은사가 풍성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은사를 로마서에도 보면 은사장이 있고요. 고린도전서에도 보면 은사장이 있잖아요. 근데 고린도전서의 은사장은 어떤 그 이제 참 뭐랄까요? 어떤 그 뭐 방언을 한다든지 뭐 신유의 은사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강조가 되어 있고, 로마서에서 말하는 그 이제 은사는 섬김의 은사, 말씀으로 섬기고 봉사로 섬기고 사랑으로 섬기고 섬기는 은사가 많이 강조되어 있는 것을 분명하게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은사는 이게 서로 다른 것인가? 아니죠. 두 가지를 합해야 되는 거죠. 예, 말씀과 지식의 은사가 있고 또 신유와 또 방언과 통역의 은사가 있는 고린도전서에 말하는 은사와 이 로마서에 나오는 각 그 직책마다 각 재능마다 서로 서로 섬기고 교회를 섬기고 하는 그런 은사가 합해지면 이 은사가 전체가 설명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어쨌든 간에 이 고린도 교회는 그런 여러 가지 은사들이 넘쳤다는 것은 사실이거든요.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감사할 만큼 넘쳤음에도 불구하고 안타까운 것은 우리가 이어서 보겠지만 고린도 교인들은 자기들이 받은 은사를 신령하게 사용하지 않았어요. 자랑했고 교만했고 서로 누가 뭐 방언을 잘하니 못하니 뭐 이런 식으로 구별하는 이런 쪽으로 발전이 되어서 잘못된 길로 갔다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교회였기 때문에 감사한다고 하였습니다. 바울은 7절에서 말씀하는 대로 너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리기 때문에, 그리고 8절에 말씀하는 대로 주께서 그들을 끝까지 견고하게 하실 것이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재림을 기다린다는 것은 적어도 세상적인 가치관을 벗어나 신앙의 의미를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들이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재림신앙을 가진 사람이 이 세상에서 함부로 행하고 제멋대로 살겠습니까? 곧 주님을 만난다고 믿는 사람이 함부로 살겠어요? 결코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그만큼 기독교 신앙에서 이 재림신앙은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이 재림신앙은 우리 성도들이 죄를 이기고 세상의 유혹을 이기고 자신을 돌아보아서 온전하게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열심을 품고 일할 수 있게 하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진정한 성도들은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15장에서 설명하게 될 부활을 소망합니다. 고린도 교인들은 그러한 소망을 가졌다는 거예요.
그것은 그들이 은사를 받음으로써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역사하심을 체험했기 때문에 더욱 든든해지고 견고하게 될 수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부족합니다. 어쩔 수 없는 죄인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 같은 죄인을 부르셔서 그 보혈의 피로 깨끗하게 하시고 오늘도 계속해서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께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 안에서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가 되어서 참소망 가운데 주님을 위해 거룩하고 깨끗한 삶, 복음을 증거하는 삶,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힘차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